300번. <clears throat> 자, 로그 2의 x, 여기도 x, x 이렇게 다 있지요. 분리해서 적으면 로그 2의 4 빼기 로그 2의 x 괄호 로그 2의 x 빼기 로그 2의 8 뭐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는 상태다. 뭐 이런 뜻이 될 겁니다. 얘가 얼마?
2,
2. 얘는 얼마죠?
3.
3. 그리고 여기서 로그 2의 x를 t라고 쓰면 단순 2차식밖에 안 된다 이런 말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2-t, t 빼기 3이라는 것은 k다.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6은 k 뭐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<clears throat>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6 플러스 k는 0이다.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건데, 자, 문제에서 <clears throat> 서로 다른 뭐라고? 서로 다른 두 양수인 근을 찾아라. 자, x가 양수 아무거나 나와도 되겠다 이 말이네. X가 기본적으로 양의 실수인 범위에서 우리는 생각을 할 것이고 t값이 모든 실수가 다 나올 수 있다 이 말인 거야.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근만 가진다면 x값이 양수로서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. 이해됩니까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그냥 판별식만 쓰면 되겠네요. 판별식은 25-4, 6, 24-4k 얘가 0보다 크다라고 해줘야 서로 다른 두 개가 생길 거고 거기에 맞춰서 서로 다른 두 양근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1이고 넘어가면 4k니까 4분의 1보다는 k가 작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네.
6 플러스 K가 0보다 크다는 안
그런 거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t가 가질 수 있는 범위를 생각하면은 결국 로그 함수를 생각하자라는 건데 로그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라고. 그럼 t가 어떤 값을 가지든지 간에 무조건 x값은 뭐가 돼요? 다 양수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별 조건 없이 그냥 서로 다른 두 개의 근만 가진다면 x값은 여기 있는 게 x값이잖아. 어떤 값을 가진다 하더라도 x값은 여기에 있는 x좌표들을 생각하자라는 뜻인 거니까 다 양수가 나오거든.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개의 근만, 실근만 가지면 된다.
저는 그건 당연한 거라서.